논어 양화의 8번입니다. 자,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야, 자로야, 이렇게 유야 불렀어요. 여, 문, 육, 언, 육, 해, 여섯 가지 단어, 여섯 가지 말, 소중한 말이겠죠. 그것의 여섯 가지 폐단, 육폐의 호, 너는 육언 육폐를 들어봤니? 여섯 가지 말과 여섯 가지 폐단에 대해서 들어봤니? 네. 유가, 자로가 대답합니다. 대, 왈, 대답해서 말했습니다. 미, 야, 아직 못 들어봤어요. 공자 선생님이 거, 여기 앉아봐라. 오, 어, 여, 내가 너랑 얘기를 좀 하겠다. 이제 여섯 가지 말과 여섯 가지 폐단을 알려주는 거예요. 호인, 인을 좋아하면서 불호하, 그것을 공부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으면 불호하, 인을 좋아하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지 않으면, 인이 여섯 가지 말의 첫 번째인 건 거예요. 그러면 육폐 중에 첫 번째는 불호학이면 기폐야, 그 폐단은 우, 어리석음이다.
호, 지, 지혜를 좋아하면서 불호학, 공부하는 걸 좋아하지 않으면 기, 폐, 그 폐단은 기폐야, 탕, 방탕함이다. 호, 신, 불, 호, 학. 믿음을 좋아하면서 공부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기, 폐, 그에 대한 폐단은 기폐야, 적이다. 도둑이 되는 것이다. 호, 직, 올곧은 것을 좋아하면서 불, 호, 하, 공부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기, 폐, 야, 교. 사람들을 막 헐뜯어서 목을 조르듯이 한다는 거죠. 내가 옳고 너는 옳지 않아라고 헐뜯으면서. 호, 용, 용기를 좋아하면서 불, 호, 학, 공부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기, 폐, 야, 란, 그 폐단은 혼란을 일으키는 것이다. 호, 강, 강한 것을 좋아하면서 불호, 학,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면 기, 폐, 야, 광, 그 폐단은 미치는 것이다.